안녕하십니까, 양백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상담하다 보면 최근 직장이 변경되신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직전에 직장이 바뀐 경우 회생위원들은 더욱 꼼꼼하게 제출된 서류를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서 더 많은 자료를 요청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현 직장에 대한 관계서류, 특히 급여증명 자료가 누적된 데이터 부족으로 인해 신뢰할 수 없고 계속 근무할 것인지 여부가 불투명할 뿐만 아니라 수습기간이 지나면 급여가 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채무자가 소득을 낮추어 월 변제액을 줄이려고 의도적으로 이직을 한 것은 아닌지 의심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이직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에는 학력 및 과거의 소득경력 등을 상세하게 기록하여 제출하고 객관적인 소명자료인 소득금액증명원, 국민연금 산정용 가입내역 확인서, 국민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등을 법원으로부터 보정명령이 나오기 전에 미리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급여가 현저히 낮은 직장으로 이직을 한 경우에는 그 사유를 미리 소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소명을 충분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소명이 불충분하다고 판단하거나 채권자와의 형평성을 고려하여 생계비 인정을 매우 엄격하게 할 수 있고 변제 계획안의 인가에 조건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즉 조건부 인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1년마다 소득 상황을 보고할 의무를 변제 계획안의 기타 사항란에 기재하여 이를 인가할 수 있습니다.